대략 토탈 견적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
한 이천오백에서 삼천오백? 실물이 더 예쁘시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<laughs> 음.
방금 말씀하셨잖아요. 실물이 더 예쁘시다고.
네, 네.
그게 고민이시래요.
왜 화면이 더 예뻐야 되는데.
아, 실물이 더 예뻐서? <laughs> 일단은 본인이 얼굴에 대해서 컴플렉스다 그런 게 있으세요?
컴플렉스까지는 아니고요. 약간 남성적인 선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화면의 각도도 되게 많이 타는 편이어서.
일단 뭐 눈이랑 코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까지 수많은 연예인분들을 봤지만 이렇게 예쁘신 분들 굉장히 드물거든요. 연예인들 안에서도, 연예인 안에서도 거의 최상이세요.
아, 아, 네네.
일단 뭐 말씀하신 것처럼 광대가 좀 튀어나왔고, 그리고 사각턱이 튀어나왔고, 그 사이에 이제 심부볼 지방이 있어야 될 부분에 심부볼 지방이 없어서 그러니까 얼굴에 체중이 더 빠졌을 때는 해골처럼 패이는 느낌, 이런 느낌이 조금 많이 나실 것 같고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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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볼 지방이 없죠. 맞아요. 맞아요. 음, 음, 음. 대략 토탈 견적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
한 이천오백에서 삼천오백? 이천오백에서 삼천오백? 그 정도. 아, 그 정도 나와요.
차 한 대야, 차 한 대.
<laughs>